안녕하세요. 사고치는 디자이너입니다. 최근 요리가이자 방송인이자 기업인인 백종원 대표의 행동으로 인해서 사회적으로 비판을 받는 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공하는 기업과 실패하는 기업을 나누는 중요한 차이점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래전 저는 외국계 스테이크하우스 기업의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그 회사의 마케팅 지침서를 읽던 중에 매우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했는데요. 그것은 고객의 불만 처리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지금도 많은 기업들이 고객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지만 고객으로부터 만족과 신뢰를 얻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이는 인간의 감정을 다루는 문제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특히 요즘같이 동종기업과의 경쟁이 치열할 때 고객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지 못하면 고객은 다른 경쟁자를 찾게 되고 한 번 잃은 고객은 되찾기가 정말 힘들어집니다. 다시 말해서 고객과 나쁜 관계를 맺는 것은 한 사람의 손님을 잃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가족, 친구, 그리고 회사의 동료까지 잃고 결국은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지침서에는 직원 한 사람이 고객에게 나쁜 서비스를 제공했을 때 어떤 일이 발생하는가에 대해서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당신의 식당에서 나쁜 식사 경험을 한 고객은 열두 사람에게 자신의 나쁜 경험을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열두 사람은 다른 여섯 사람에게 이야기하고 이 여섯 사람은 다른 세 사람에게 이야기한다고 실제 통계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즉, 한 명의 고객에게 불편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순간 이백십육 명의 고객을 잃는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손실을 스테이크 단가 사만 원으로 환산하면 사만 원 곱하기 이백십육 명, 팔백육십사만 원이 되고 이러한 고객이 하루에 최소 한 명만 발생한다고 가정해도 영업일수 삼백육십오 일 기준 삼십일억 오천삼백육십만 원의 손실이 발생한다고 실제 통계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지침서를 보면서 기업이 어떤 마음으로 고객을 대해야 하는지, 그리고 식당이 왜 흥하고 망하는지 그 분명한 이유에 대해서 알게 됐습니다. 따라서 지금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 백종원 대표도 초심은 그렇지 않았겠지만 자신이 점점 유명해지고 대중과 언론이 자신을 추켜 세우다 보니 스스로 교만해지고 돈에 연연하게 되면서 고객과의 관계에서 점점 신뢰를 잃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사람은 누구나 사업을 시작하게 되면 반드시 물건과 제도와 철학 세 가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물건은 상품을 만드는 것이고, 제도는 유통과정을 이해하는 것이며, 철학은 그 일을 하는 목적에 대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물건과 제도와 철학 중 어떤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아쉽게도 실제 사업을 시작하는 대부분의 사업가들은 물건에 대해서 가장 많은 고민을 한다는 사실입니다. 어떤 물건을 만들까? 어떤 물건을 만들면 잘 팔릴까? 어떤 물건을 만들면 수익이 많이 발생할까? 더 나아가서 어떤 물건을 만들어 팔면 돈을 많이 벌어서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에 대해서 주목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철학 없이 만들어진 물건은 결코 고객의 마음을 살 수가 없습니다. 생산자가 그 물건을 만드는 목적, 즉 철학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철학이란 무엇일까요? 왜 철학이 그렇게 중요한 것일까요? 이 철학은 쉽게 말해서 내 행위와 목적, 즉 나는 이 물건을 왜 만드는가에 대해서 스스로 진지하게 질문해 봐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어떤 물건을 만들까 보다는 이 물건을 통해서 고객에게 어떤 유익을 줄 수 있을까라고 고객의 행복에 대해서 먼저 깊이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식당의 경우 이 음식을 맛있게 만들어서 많이 팔자라는 목적보다 고객이 이 음식을 먹고 백 세까지 건강하고 안전하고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는 목적을 가지고 내 유익보다는 고객의 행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정성껏 음식을 만들 때 그 결과는 다르게 나타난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 돈을 따라 일하면 일이 끝남과 동시에 사람과의 인연도 끝나지만 목적을 따라 일하면 일이 일을 만들고 훨씬 더 큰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한 명의 고객에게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순간 이백십육 명의 고객을 얻게 되고 이 이익을 햄세트 단가 사만 원으로 환산하면 팔백육십사만 원이 되고 이러한 고객이 하루에 한 명만 발생한다고 가정해도 영업일수 삼백육십오 일 기준 삼십일억 오천삼백육십만 원의 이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백종원 씨는 이윤 추구에 급급하다 보니 과거 요리사로서의 순수한 목적을 잃어버리고 자신의 철학으로부터 멀어져 버린 것이 지금의 상황에 이르는 가장 큰 원인이 된 것입니다.
사람은 자신의 철학과 목적을 따라 일하면 같은 일을 해도 피곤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가 하는 일의 목적이 나 자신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힘들고 지치고 남을 속이고 결국은 백종원 씨와 같은 쇠락의 길을 걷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사업이 성공하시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지금부터 물건에 집중하지 마시고 철학에 집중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내 사업이 성공하는 두 가지 이유에 대한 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